경기도 안산시 대부도의 서북쪽 끝에 붙어있는 서북쪽으로 길게 뻗은 구봉도에는 크게 두 코스, 바다소리와 진달래 향기 둘레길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구봉도의 소나무 숲길로 올라가서 바다소리길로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 북동 구봉도 해솔길은 칠십사 킬로미터의 대부 해솔길 칠 개 코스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답고 시설이 잘 되어 있으며 짙푸른 해안 풍경을 볼 수 있는 일 코스를 이천십사 년 십이월 오일 산악회 안내를 받아 다녀온 영상입니다.
저기 약수터 우암 저기 돈 받아 먹는
청주 두 시간 반 만에
종현 어촌마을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바다 건너 동북쪽으로 멀리 인천 남부 일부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인천대교도 보이죠. 인천대교에서 건너가는 끝에 있는 게 영종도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화장실이 태양발전 시설로 열 시 사십 분 해발 오 미터 대부 해솔길 출발합니다.
이것이 일로 가는 걸 표시를 안 해놨잖아. 이쪽 가라는, 여기로 해서 가라는 건데.
우측으로 산 허리길 따라서 가요.
열 시 사십육 해발 삼십오, 열 시 사십이 분에 출발했는데 언덕고개를 넘습니다. 조금 내려가네. 해변가로 내려가는데 산 허리길 우측으로 계속 돌아가. 여긴 길이 여러 갈래네.
고개로 올라가는 길도 있고 열한 시 이십오 미터 해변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또 직진길이 있고 고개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우측 해변가 길은 약수터 가는 길이고 우리는 개미허리 아치교로 갈 거예요. 구봉 약수터는 거기서 삼십 미터 약수터 가는 길인데 그 약수터 갈림길에서 고개로 올라갑니다. 고개에 올라가는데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이고 여기는 안부 고개 만남의 광장이네. 이 위 정상이 여기는 남쪽으로 넘어가는 길이고 남쪽으로 넘어가는 길은 종현어촌 체험마을 올라갑니다. 이제 솔밭길로 들어가네. 해설 능선길이요. 이번은 왼쪽 사면길로 갑니다. 해설 숲길. 봉을 하나 좌로 traverse해서 능선에 그 봉을 뺑 돌아요. 능선과 만나는데 낮은 봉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거기서 좌측 사면길로 계속 가는구먼. 계속 사면길로 돌아가요. 마지막 능선에 올라와서 내려갑니다. 안부를 지나는데 운동시설이 있고 앞에 낮은 봉으로 올라가.
왜 그래야? 이 사람아, 왜 그래?
그 낮은 봉을 넘습니다. 바로 밑에 쉼터가 있고 내려갑니다.
이 급경사 계단을 내려가면 좁은 능선인 개미허리가 나오고 거기에 아치형의 다리가 있어요.
낙조 전망대로 가고 있어요. 남쪽으로
하루에 두 번씩 빠진다는 썰물 상태의 갯벌 건너편에 선재도가 보이고 그 오른편에 영흥도로 건너가는 영흥대교도 잠깐 나오네요.
저쪽에 다리가 보이고 남쪽으로
영흥도에 있는 남동 발전에너지파크의 연통에서는 흰 연기가 힘차게 피어오르네요.
초소가 나오네요.
이제 개미허리로 내려갑니다.
우측 해변가로 내려가는 길에 있는 안내판인데 조그만 다리를 하나 건너네. 여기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구름다리를 건너고 구름다리 앞에 왔어요. 그 구름다리 입구에 있는 전망대가 조그만한 거 있는데 거기서 돌아보는 기요. 이 갯벌이고 그 구름다리에서 내려가는 길도 있고 구름다리를 건너갑니다. 구름다리 끝에 와서 조금 올라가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네. 이 능선이 꽤 좀 길은 것 같네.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요. 안부를 지나서 계단으로 조금 더 올라갑니다. 계단을 올라오니까 낮은 봉이 하나 나와. 봉에 올라와서 끝봉인데 왼쪽으로 내려가네. 봉 끝에서 우측으로 보이는 외로워 보이는 섬이 하나 있고 봉 맨 끝에는 군시설물이 있구먼 못 내려가게 돼 있고 사십 미터의 봉에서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끝에 내려오면은 이 해변가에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서 우측 데크길 갈림길이 있어서 그리 가볼래요. 우측 데크길 갈림길입니다. 그래서 그 데크길 따라서 조금 더 가면 저기에 해넘이 전망대가 있구먼. 군시설물 맨 능선 끝에서 내려가는 데 있고
뒤에 가서 폼 잡고 찍었어요.
저 죽었나 안 보인다고 그랬더니.
아, 너무 좋아요.
제주도 가서 뭐 앉아서 찍으라는 얘기 온 게 거기서.
아니야.
제주도 간대.
저 할 때.
거기서 본 서쪽. 이쪽은 남쪽.
저쪽으로 낙조 전망대가 보이죠?
여기서 이제 저 해안 길 따라서 쭉 갈 거예요. 열두 시 계단으로 해서 해변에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 해변길 따라서 갈 건데, 조개 껍데기가 그 구름다리 옆에 왔네요. 구름다리 밑에서 본 인천 그 송도대교인가 인천대교, 그리고 인천 송도 쪽이 멀리 보이는데,
고층 건물 보이는 데가 송도 국제도시 경제자유구역이에요. 여기까지 해변가로 시멘 포장 도로가 들어와 있어요.
구봉도 낙조 전망대 올라가는 데인데 바위에 굴이 다닥다닥 붙어있어.
그리고 저 앞에는 굴 양식장도 있네. 굴 양식장 들어가는 도로고,
선돌에 와서 일명 할미 하레비 바위.
구봉이 선돌 전망대인데
전설이 있답니다. 고기잡이 나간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자살해서 바위가 됐고, 또 고기잡이 나갔던 남편이 돌아와 보니 아내가 죽은지라 따라 죽어서 바위가 됐다나요.
이 죽방렴인가?
죽방렴 같은데
쉼터하고 화장실이 있고, 그 화장실 옆에 약수터 고개로 올라가는 길이고, 종현어촌 마을까지는 오백 미터. 종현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앞에 해수욕장이 보이고, 종현마을에 있는 어촌계 안내 캠핑카가 있고, 체험학습 찬 모양인데 수상스키.
지금은 바지락 해물 칼국수가
열두 시 사십 분 오 미터의 종현 주차장에 와서 등산 마칩니다.
정일 바다 낚시터를 지나서 칼국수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지금 건너고 있는 이 시화방조제는 총 십이 점 칠 킬로미터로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에 농촌진흥공사에 의해서 육 년 반 만에 준공됐는데 여의도 면적이 육십 배나 되는 간척지를 개발했다네요. 이 방조제는 안산시 대부도와 시흥시 오이도를 연결하고 있대요. 시화 방조제를 건너서 시흥시 오이도에 들어왔습니다.